멀미약은 드셨어요?
아니, 안 먹어.
어.
아, 인턴이라서 긴장돼가지고 멀미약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laughs> 멀미를 이겨내.
멀미약을 이길 것 같아. <laughs>
아, 인턴.
인턴인데 긴장되지.
그러니까요.
우리 사수님,
아,
인턴인데 이렇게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네요.
예.
인턴인데 이렇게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네.
아, 예. 아, 예, 예. 뭐 말씀하셔도 됩니다. 예.
일을 조금 효과적으로 하면 좋을 텐데.
제일 행복해 보이네. 날짜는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26일 날 가는 걸로 하고, 포장은 24, 25 중에 하루 하는 걸로 해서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장할 때 그러면 사무총장님 좀 같이 오셔가지고 좀 포장해 주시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시간이 되신다면은.
이제 저희 촬영을 하시게 될 건데 한번 혹시나 모르니까 계약서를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네, 같이 작성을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유튜브 출연 계약서. 출연료 있나요? 촬영 중에 생긴 불편사항을 문제 삼지 않는다. 이건 어떤 불편사항을 얘기하는 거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불편사항이라는 게 엄청 불편하네. <laughs> 오늘이 2월 25일.
2월 25일.
네, 조금 이제 다 필요해가지고 물품을 먼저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물품은 하고
아유, 애들 좋아하겠네요.
그리고 이제 아이들별로 저희가 이름이랑 사이즈를 저희가 이미 받아놨어요.
받았어요.
그래서 충분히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신발도 들어가겠네.
신발도 잘 하면은 여기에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신발은 마지막에 저희가 넣으면서 이름을 써야 되니까 먼저 이렇게 넣을 거고요.
오늘 포장할 게 몇 개예요?
60개입니다.
60개?
네. 종류별로 좀 좋아할 것 같아요.
아, 네네.
아니, 왜 그때 우리가
아, 그렇죠. 아니.
차고가 있어서 한 사람당 하나로 이렇게 놓으면
운전이 가능하실까요?
운전이요?
트럭인데.
아, 일종이에요, 제가 일종.
<laughs>
운전 할 수 있는데 누가 같이 탈 수 있을래나 모르겠네요. <laughs>
트럭하고 하나는 뭘로 가요?
예, 용인으로 가도 되고요.
빨리 하세요.
예.
입은 말하고 손은 일한다. 이게 가방이 60개인가요?
네, 가방이 60개입니다.
아, 가방으로 맞추면 되겠네요. 너무 귀여워. 이거 어디서 밀리는 걸까요? 어디서 밀리는 걸까요?
쉽지가 않네요. 베이지색은 성인 사이즈고요. 이 검정색이 키즈 사이즈.
성인.
230 여기 있네요.
네, 여기.
230, 강서준 220, 70. 네, 용인 먼저 싣고 헛. 저 이게 될까요?
이거 뒤에가 될까요?
얇아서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꺼번에 못 내려가죠.
아이고, 귀엽다.
맞아요.
나이스. 계단이 있는 데가 좁지?
예.
끝. 무리하지 말지. 박수 치고 있어. <laughs> 무리하지 말라는데 박수 치고 있어. <laughs> 일로 가자. 일로 와.
용인 4박스에 부천 2박스, 3박스?
이렇게 마음이 급해도 그렇게 막 번쩍번쩍 들지 마.
아, 네네. 아직
다음날 후유증이 온다.
몸이 먼저 앞서네요, 아직까지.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지.
계속.
몸을 다스리면서 해야지.
아니, 제 평소에 운동을 안 해도
아니 그러니까 운동을 하는데 그 번쩍번쩍 들면 허리 다친다니까.
헬스 한다는 느낌으로.
무릎으로 그러면은. <laughs> 잠깐만, 잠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빼고.
너무 수고가 많네. 완전히 전문가가 됐네. <laughs> 운전 전문가가 됐네.
나중에 구루마 끌기 경주 이런 거 해가지고 쭉 나가가지고 1등한 사람.
<laughs> 그러니까. 맞아. 그런 식 시합도 해도 되겠다.
저는 전국체전 나가도 이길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생각보다 빨리 끝났네.
빨리 끝났네.
예, 4시까지 생각했는데
내일 수요일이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또 알고서. 네. 어떻게 알고서 하루도 쉬지를 못하게 하네.
운명인 거죠.
응?